안녕하세요, 서명덕 씨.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 한 주 동안 IT 업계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예, 상당히 지난주에는 행사도 많고 또 신제품 발표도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 엔에이치엔, 엔에이치엔이 그 개발자 대상으로 행사를 진행을 한 게 있거든요.
음. 네. 네.
거기서 좀 어려운 개념입니다만 커뮤니케이션 캐스트를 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제주도에서는 웹벤처 일 세대들 있거든요.
음. 네.
뭐 다음에 창업자라든지 이런 분들이 모여가지고 리프트 아시아 컨퍼런스라는 걸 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발언들이 나왔고요. 방통위에서 아이폰 출시를 좀 허가를 해주겠다라는 얘기, 그런 얘기도 있었고, 또 에스케이텔레콤 등 그 이통사들이 그 요금제를 바꾸는 등 좀 굉장히 좀 요금 인하를 많이 하겠다라는 정책도 들려왔습니다.
네. 음. 뭐 인하해야 되는데.
그리고 바다를 건너서 가보면 샌프란시스코에 아이디에프가 열렸는데요.
네. 네.
거기서 그 이십이 나노 공정의 최신 씨피유, 인텔 씨피유가 발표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얇은 공정이고요.
네.
그리고 뭐 시게이트 최신 하드디스크도 출시가 됐고, 또 윈도우 세븐 홍보도 고조, 고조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허경영 씨도 Right Now를 외치면서 열심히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허경영 씨의 Right Now. 아, 우리도 이제 Right Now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한 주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저 같은 사람들에게는 확실히 아이폰, 방통위에서 아이폰 국내 출시를 허용한 게 가장 큰 이슈로 들리는데요.
네.
이제는 그럼 정말 바로 상용화가 되는 건가요?
예, 뭐 사실은 뭐 방통위가 허용한다는 거는 이제 의지만 있으면 출시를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네. 네.
그리고 케이티나 이쪽에서는 확실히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준비해 오신 IT 이슈 이슈 내용이 분명히 조금 아까 쭉 이야기하셨던 것 중에 하나겠죠?
어, 당근 아니고요.
당근? <laughs> 아, 그래요?
사실은 더 재밌는 걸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뭐 너무 사건이 많았는데요.
아,
지난주에 뭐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린 것이고요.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보안 소프트웨어하고 압축 소프트웨어 얘기입니다.
네. 아, 보안이랑 압축. 아, 약간 어려운 것 같긴 한데 저한테는. 근데 우리가 쓰고 있는 소프트웨어들이 참 많잖아요. 근데 그중에서 왜 하필 보안이랑 압축에 관한 이야기인가요?
아, 보통 이제 개인이 이제 무료 소프트웨어라든지 개인이 사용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시장에 사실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는데요.
네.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참 재미있는 구도가 생긴 게 이 현재 그 안철수 연구소가요, 이십 년 역사상 최초로 비보안 영역 소프트웨어, 압축 소프트웨어를 내놓겠다고 내놓았고요.
네. 아, 네.
또 그렇죠.
그동안 보안만 하다가, 네.
또 이스트소프트도 사실은 이제 조금 지난 얘기긴 하겠습니다만은 그 알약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예, 거꾸로 그 안철수 연구소 영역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양사가 굉장히 재미있는 구도로 형성되고 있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오. 음. 아, 어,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안철수 연구소 하면 백신 쪽, 그리고 이스트소프트 하면은 압축 쪽이었는데, 어, 예.
압축이나 아니면은 그림 뷰어나 이런 식으로.
어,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서로의 영역을 <laughs> 침범하게 됐나요?
사실 이제 굉장히 거슬러 올라가야 될 부분인데요. 이 역사를 확실히 따지지 않으면요, 이게 굉장히 오해가 좀 생기기 쉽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그 이제 R 소프트웨어 시리즈를 굉장히 내놓은 그 R, 그 뭐 여러 가지 형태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뭐 알집도 있고 알씨도 있고 그런 이스트 소프트웨어가 이천칠 년 십일월 달에 압축 소프트웨어를 내놓겠다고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알약이라는 뭐 이름인데요.
음.
이름은 참 재밌었죠. 알약. 예, 예, 먹으면 뭔가 이렇게
알약. 네, 귀여워, 그림도 귀여웠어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자체 기술은 이제 사실은 없습니다. 이쪽도. 그래서 이제 비트디펜더라는 엔진을 사용합니다.
아.
해외 겁니다.
네.
그래서 사가지고 쓰게 되고요.
오.
그리고 또 근데 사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무료로 배포하게 되면 이제 기존에 그 유료로 팔게 되던 그런 V thre라든지 이런 모델들이 영향을 받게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안철수연구소 굉장히 좀 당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게다가 이제 엔에이치에이 당시에는 또 피씨 그린이라고 또 무료 소프트웨어를 내놓겠다고 압축 소프트, 아, 보안 소프트웨어를 내놓겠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이제 뭐 결국은 이제 안철수연구소가 아, 그러면 뭐 좀 허용을 하겠다는 식으로 이제 방향을 잡다가 나중에 결국은 다시 또 돌아서게 되고 서로 굉장히 이제 안 좋은 사이로 이렇게 남게 됩니다.
네. 음. 네. 음.
서로 알약하고.
어.
왜냐하면은 안철수연구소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렵게 이십 년 역사 동안에 백신 시장을 유지를 해왔는데 그 알약이라는 업체에서 무료로 백신, 이게 갑자기 뛰어들어서 그것도 자기 자체 기술도 아닌 해외에 있는 바이러스 엔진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무료로 뿌리겠다고 하니까 고민이 많이 되죠.
네. 네. 어, 갑자기 뛰어들어서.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결국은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이천팔 년도 십이월 달에 V three 라이트라는 걸 내놓으면서 안철수연구소 역시 무료 소프트웨어를 내놓게 됩니다.
네. 네.
또 이스트소프트 사실 쪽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네.
그쪽은 이제 압축 파일로 시작을 했잖아요.
네.
알집. 사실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쵸. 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 사실은 사내로 만들었어요.
네, 오래됐네요.
사내용으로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이제 좋다고 얘기가 나오니까 공개하면서 널리 알려지게 됐고요.
음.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에이엘지라는 자체 압축 포맷이 있거든요.
음. 아.
그거를 이제 또 알리게 되면서 또 뭐 세계적으로도 좀 이제 유명해지게 됐고, 뭐 언제 뭐 조사 자료에 따르면 뭐 국내 점유율이 구십육 퍼센트까지 이르렀다는 정도로 굉장히 예, 압도적으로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알집을 썼을 그런 시절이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아, 최고였을 때가? 네. 저도 썼으니까요.
네네, 그렇죠.
<laughs>
이제 근데 또 여러 가지 또 논란이 있었습니다. 알, 알집도 말이 많았어요. 사실은 뭐, 뭐 외부의 기술을 가져와서 썼기 때문에, 오픈소스 기술을 갖고 썼기 때문에 좀 뭐 자체 기술을 보기에는 좀 힘들지 않냐, 거기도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
음. 네. 음.
또 뭐 씨알씨 검출 능력이라 해가지고 오류를 검출하는 능력입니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네.
압-, 압축 파일이 손상됐을 때 이게 손상되는지 안 되는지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네.
예, 그런 능력이 오류가 생기면은 그 압축 파일 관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잖아요.
네. 어, 그쵸. 민감한 문제인데.
예, 예, 그런 거 문제, 그런 게 좀 문제가 있지 않냐는 비판도 있었고, 또 freeware가 아니라 adware, 광고를 실어서 뿌리는 adware 아니냐는 식의 좀 음모론 같은 그런 논리도 있었고요.
음. 네. 아. 와.
굉장히 마-, 말이 많았습니다. 사실 당시만 해도.
네.
예.
아, 저는 그냥 생각 없이 쓰곤 했었는데 또 그쪽 업계의 뒷부분에서는 또 이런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었네요.
네. 네.
참 어떻게 보면 무서운 것 같기도 한데 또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현재 안철수 연구소랑 이스트소프트 이 두 기업이 지금 갈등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이제 뭐 대립 구조가 지금 거의 최고조에 달아, 다다른 것 같은데 뭐 약간 지금은 평행 상, 상태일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좀 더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이제 각 기업들이 어떤 전략을 쓰고 있는지.
예, 그 현재 지금 보면 이제 안철수 연구소는 알약과 알집의 결합체를 대항하기 위해서 브이쓰리와 브이쓰리 집을 선택을 한 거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알약을 공략하기 위해서 브이쓰리 집을 내놨고, 또 브이쓰리를 공략하기 위해서 알약을 내놓고, 서로가, 서로가 서로의 영역을 재미있게.
네. 아. 어, 합하면 패키지네요, 이제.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안철수 연구소도 그걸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laughs>
그래서 이제 브이쓰리와 결합을 해서 뭐 보안 기능이 강화된 zip 파일을 만들 수가 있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홍보를 하고 있고, 또 알약이나 알집 같은 경우도 뭐 자기 자체 패키지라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홍보를 하고 있고요.
네. 음. 아. 네. 음.
뭐 있는데 뭐 가격도 사실 참 재밌습니다. 보면 가격도 거의 비슷해요. 심지어 그 지금 이제 개인한테는 무료인데 기업한테는 돈을 받게 돼 있거든요.
아.
근데 뭐 삼십 개 라이센스 기준으로 다 팔십만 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네. 음.
그러니까 참 재밌는 현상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요.
<gasps> 와.
서로 또 장단점을 더 서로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스트소프트는 지금 유니코드 지원이 되지 않는데요.
네.
안철수 연구소는 또 자기가 또 지원을 하겠다. 근데 또 거꾸로 보면요, 안철수 연구소의 압축 파일, 그 압축 기능이 좀 약간 떨어지는 편이고요.
음. 네. 어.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어떤 장단점을 서-, 잘 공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단점이.
그래서 예, 예.
아, 그러면 실제로 사용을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안철수 연구소 측의 이 패키지와 이스트소프트 측의 패키지가 어떻게 차이가 있었고 또 어떤 게 좀 괜찮았고 <laughs> 느낌 좀.
예. 어, 아무래도 각사의 주력 상품들이 능력들이 좀 뛰어나다는 거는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그렇지 않은 것들은 좀 처지겠죠.
네.
그래서 안철수 연구소는 현재 지금 브이쓰리하고 브이쓰리 집이 이제 나온 상태고, 알약은 이제 이스트소프트는 알약이랑 그리고 알집이 나왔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안철수 연구소는 브이쓰리를 원래 이제 백신 사-, 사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이제 비교적 이제 자체 기술력을 가지고 잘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음. 네.
예, 그와 반면에 알약은 이제 외부에 있는 외산 이제 엔진을 가져오기 때문에 뭐 엔, 그 엔진 자체의 평가를 떠나 가지고 자체 기술은 아니잖아요.
음, 조금. 네.
예. 그리고 이제 압축 같은 경우 이제 이번에 이제 비교가 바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네.
이제 알약에 비해서는 아니 알 뭐죠? 알 알집에 비해서는 그 브이쓰리 집이 어 조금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알집. 네.
그래서 압축률은 조금 못 미쳐요. 예.
음.
압축량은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대신에 속도는 좀 빠른 편입니다.
오.
제가 볼 때는.
브이쓰리 집이.
예, 예, 브이쓰리 집이.
네.
그리고 그 사실 뭐 빨라진 게 압축 알고리즘이 굉장히 좋아졌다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왜냐하면 안철수연구소 역시 브이쓰리 zip을 처음 내놨잖아요, 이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압축된 파일이라든지 동영상 파일 이런 것들을 제외하는 그런 옵션들이 있, 있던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압축 옵션을 이게 조절을 해가지고 속도를 좀 늘리는 것으로 보이, 빨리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음. 네.
뭐 메모리 점유율도 뭐 나름대로 낮은 편이고, 하지만 이제 또 보면 뭐 큰 파일 압축을 좀 정상적으로 못 한다든지 아니면 뭐 깨진 파일인지도 모르고 계속 무한 루프를 걸어가지고 뭐 풀기만 한다든지, 또 디자인이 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촌스럽다든지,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아무래도 알략, 아, 알집에 비해서는 조금 처지지 않나라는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오. 오. 네. 아. 알집보다. 음. 네, 뭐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것도 있겠고 양쪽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보-, 기존에 하고 있던 분야에는 아직도 막강하게 잘 하고 있지만 새로 건드리는 남의, 남이 하던 부분, 그 부분은 아무래도 좀, 좀 취약할 수밖에 없겠죠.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보안, 뭐 백신 쪽이랑 압축이랑 참 경쟁이 무한 경쟁이에요. 근데 이렇게 계속 경쟁을 하다 보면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득되는 게 많잖아요. 뭐 무료도 있고 패키지도 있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예, 이제 가장 중요한 결론이죠, 사실은요. 소비자들이 이제 무료로 백신 소프트웨어를 쓴다든지, 또 굉장히 또 뭐 무료로 압축 소프트웨어 쓴다든지 좋은 거 쓴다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현상이고요, 사실은.
네. 네.
또 뭐 또 경쟁이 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현상, 현 상황에서는.
그렇죠.
그런데 사실 이제 굉장히 이런 게 의식, 이제 의식적으로 좀 좋지 않은 게, 뭐 외국계 백신 엔진만 그냥 사다가 쓰면은 뭐 일주일이면 백신 만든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을 정도고, 또 뭐 그 오픈소스 압축 엔진 하나면은 뭐 WinZip 같은 거는 뭐 하루면 만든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거든요.
네. 오.
그러니까 사실 알고 보면 자체 기술량이 그만큼 더 중요한 것이고, 또 그 뭐 한두 달 만들어서 될 문제도 아니고요.
아. 네. 네.
예, 일 년, 이 년 꾸준한 게 결과물을 도출해서 나온 것들이 그런 이제 뭐 알집이라든지 뭐 브이쓰리라든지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그 자체 기술만큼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그래서 사실 보안 기술을 고민하는 회사에서 보안 소프트웨어 잘 만들고요.
네.
또 압축 소프트웨어를 오랫동안 고민하는 회사에서는 아무래도 좀 압축 소프트웨어 뭐 사후 지원이라든지 이런 게 더 좋거든요.
네.
그래서 뭐 너무 감정적인 영역 다툼을 하는 게 아니라 또 서로 능력을 좀 존중하면서 그래서 소프트웨어 산업 자체가 발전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어, 오늘 마무리 좋네요. 이슈 이슈. 이렇게 각자의 영역을 지켜가면서 상대방의 영역도 존중을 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지난 방송에서 시간 관계상 쉬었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 IT 황당 사건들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IT 뒷담화 시간입니다.
네.
네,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해 오셨나요? 기대 기대.
아, 뽀, 예, 뽀샵 방지법이라는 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에, 뽀샵 방지법이요?
예, 예. 예, 이거 뭐 제가 만든 말도 아니고 진담입니다.
네, 뽀샵이면 포토샵을 말하는 거고, 좀, 네, 좀 예쁘게 뭐 이렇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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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수정. 네네네.
그걸 금지한다고요?
예. 뽀샵이라면 이제 우리 좋게 표현하면은 디지털 리터칭이거든요.
음, 네.
예, 그렇죠.
그죠.
수정하는 거잖아요.
다시.
예.
음.
그 프랑스에서 진짜로 뽀샵 방지법이 등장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 왜냐하면 그 여당에서요, 소속 의원 오십 명이 지난 십오일 날, 구월 십오일이죠.
아. 네. 네.
그 주요 매체 광고라든지 이런 거, 신문이나 매체 실린 사진을 컴퓨터로 이렇게 가공하는 행위, 이런 거를 규제하는 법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뽀샵으로 피부톤을 이렇게 수정을 한다든지, 뭐 S라인을 만든다든지, 왜 이렇게 좀 다리를 늘리거나, 예, 예, 뭐 피부를 <laughs> 그 퇴출을 하겠다는 의지고요.
음. 네. 그쵸. 어, 좋은 기술인데. <laughs>
왜 그러냐면 사실은 소비자 정신건강에 해롭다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왜냐하면 여성의 미에 대해서 잘못된 인식을 심어주게 된다.
어, 네.
그래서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저건 사람이 이렇게 몸매가 아닌데, 근데 그게 이제 굉장히 미적인 기준이 되고 이러면은 이제 특정 여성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의식적으로 좀 좋지 않잖아요.
사람이 몸매가 아니야. 네. 아.
또 젊은 사람들한테 잘못된 의식을 심어주게 되고, 예, 예.
그렇죠. 음. 아, 공감합니다.
그래서 그 실제로 이제 많은 화보석에서 등장하는 모델들 실물보다 이제 허리가 막 더 잘록해진다거나, 또 다리가 길어진다거나, 또 뭐 잡티 주름이 막 없는 피부를 만든다거나, 뭐 근데 그, 그 정도는 약, 뭐 약, 약과고요.
아. 음. 맞아요. 약과요.
막 보정을 넘어가지고 막 리터칭 수준 있잖아요.
네.
막 그렇게까지 진다기 때문에 아마 거의 인조인간 수준이 아닌가.
음.
그 그렇게 돼서 이제 법안에 따르면요, 그 수정된 사진의 경우에는 가공사진이라는 말을 붙여야 되고요.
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우리 돈으로 한 칠천만 원 정도의 벌금을 예, 내야 된다고 그럽니다.
음. 네. 와.
그래서 이제 사실은 참 재밌는 게요, 이 법안을 낸 사람이, 주도한 사람이 여성 의원입니다.
와. 네. 어, 아유, 그분이 좀 컴플렉스가.
예. 예, 굉장히 근데 미인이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니요, 굉장히 미인이세요, 진짜로.
아, 그래? 아.
예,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 네.
그래서 아마 그 국내에도 의식적으로 아마 사실은 이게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좀 지나친 부분이 좀 생기거든요, 요즘에 보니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좀 비슷한 수준의 법안이라든지 혹은 비슷한 수준의 규제 혹은 도덕적인 측면에서의 잣대 같은 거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오늘 앞부분에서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었잖아요. 근데 뒷부분에서 이렇게 놀랍고 조금 황당한 얘기 해주셔서 <laughs> 분위기가 좀 풀어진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수위 조절 잘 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역시 대단하세요. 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